오늘 말씀의 주제는 회개를 미루다가 회개할 수 없는 임계점을 놓칠 수 있다입니다. 본문 말씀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사람들은 자기 뜻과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며 삽니다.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정보를 인지하고 받아들여 그것을 자기의 이성과 지식, 감정을 가지고 해석하고 판단하고 결정하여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는 일반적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고 사로잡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쉽게 말해 컵에 커피가 찰랑찰랑 가득 차면 살짝만 건드려도 커피가 잔 밖으로 흘러넘치게 되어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마음속에 주식, 아파트, 영화, 티비 드라마, 명품, 자동차, 옷, 음식 등의 세상 욕망으로 가득 차 있으면 가까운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할 때 이와 관련된 얘기를 주로 하게 됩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진실로 거듭나지 않고 여전히 육에 사로잡혀 있는 성도가 적지 않습니다. 그들의 자아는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받지 못한 채 묶여있고 동시에 세상의 온갖 욕망들, 교만, 시기, 질투, 불안, 근심, 걱정, 공포, 두려움 등에 묶여서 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경건치 않은 습관과 중독된 행동, 즉 도박, 마약, 알코올 중독, 음란물, 불륜, 티비 드라마 중독, 게임 중독 등 가운데 한 가지 이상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연합을 온전히 이루지 못한 성도는 언제나 사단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귀의 유혹과 속임으로 죄악에 빠졌다가 다시 나오기를 끊임없이 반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죄악된 습관이나 중독을 단호하게 끊지 못함으로 인한 죄책감이 눌려 늘 붙들려 있고, 그래서 과거에 받은 구원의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그냥 내면의 불안 가운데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분들 가운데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나 좀 실컷 울고 찜찜한 죄들을 몽땅 다 털어내고 속 시원하게 회개하고 싶은데 누가 나를 좀 때려주는 사람이 어디 없을까? 그래서 그런 사람 가운데 기도원이나 부흥집회 같은 데 가볼까 하고 찾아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성도는 참으로 다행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회개할 양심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연약한 성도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말을 쉽게 받아들이고 싶어합니다. 왜냐하면 양심의 가책이 자신을 찌르려 할 때 그 구원론은 자신의 자책감을 극복하기 위한 합리적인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목사님들이, 신학자들이 그렇게 그렇다는데 내가 쓸데없이 내 개인적 양심으로 자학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 이르면서 잘못된 합리화를 더욱 강화시키게 됩니다. 오늘날 여러 가지 구원론들과 관련된 결론이 나지 않은 신학 논쟁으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성도들이 값싸고 쉬운 구원교리를 받아들이고 인생을 자기 소견대로 자유롭게 즐기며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도들은 매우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신학자들의 수백 년간의 논쟁으로 결론이 안 났으면 평신도 입장에서는 보수적인 방향으로 구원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은 겉으로 드러난 것만을 가지고 선과 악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속마음의 생각과 동기까지 완전히 아시는 분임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구원을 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늘 흔들리고 쉽게 죄악에 빠지는 우리는 사도 바울의 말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지속적인 혼의 성화를 이뤄감을 통해 완전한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도록 오히려 보수적인 믿음의 자세를 항상 견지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다는 예수님 말씀대로 천국 입성 확률이 매우 낮다는 마음으로 삶을 안전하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날 무신론 또는 반기독교 사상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성경을 비판하고 부인하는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가 몹시 불편하고 불쾌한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두려움 많고 기회주의적이고 불안정하여 자신들의 죄책감이나 두려움 없이 마음 편히 즐기며 살려고 신은 없다, 말세는 없다, 심판도 없다, 지옥도 없다는 등의 헛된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과 세상 모두를 사랑하는 양다리를 거친 성도들에게 끊임없는 연단과 고난을 허락하셔서 천국으로 가는 길이 매우 좁고 협착한 길인 것을 깨닫도록 훈련시키셔서 생명의 길로 돌아오도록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며 성도를 지옥 불못의 영원한 고통으로부터 건지시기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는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종류의 죄의 목록이 있습니다. 우상숭배, 교만, 시기, 질투, 판단, 탐심, 음란, 분노, 미움, 중독, 나태, 거짓말, 위선 등이 있고 그 개별적 죄악 안에는 더욱 다양한 형태의 구체적인 죄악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어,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성도는 끊임없이 아무리 사소한 것도 즉시 마음으로 입술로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아야 합니다. 먼지가 쌓여 굳으면 청소하기 쉽지 않듯 죄를 회개하지 않고 반복해도 즉각적인 징계가 없으면 그때부터 양심이 점점 죄에 대해 둔감해지고 죄를 범하는 데 더욱 대담해져서 죄가 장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의 결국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느니라고 경고합니다. 유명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새가 내 머리 위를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하지만 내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틀지 않게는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죄악된 생각들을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생성하게 됩니다. 이것은 타고난 죄성 위에서 행동하는 이기적인 인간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숙명입니다. 하지만 루터의 말처럼 새가 마음대로 자신이 머리 위를 나르는 것처럼 우리의 죄악된 생각이 떠오르고 스쳐 지나는 것은 막을 수 없더라도 죄악이 우리 마음속에서 들어앉아 둥지를 틀고 죄악의 새끼까지 번식하도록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게으름, 나태함, 타인 험담 이런 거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깁니까? 그리고 탐욕, 짜증, 분노, 시기, 질투, 미움 이런 것들이 왜 우리 마음과 혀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습니까? 끈질긴 이런 것들 때문에 과거에 이미 수없이 동일한 회개를 많이 해봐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도 죄송해서 이제는 아예 안 하지 않습니까? 이는 바로 중독된 죄악이라 할 수 있고 양심이 화인 맞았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옛말에 벼룩도 낯짝이 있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벼룩 같은 하찮은 그리고 지저분한 미물도 양심이 있다는 말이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벼룩만도 못한 양심 없는 자신에 대해 스스로 절망하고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지점이 바로 우리의 양심이 고장나기 시작한 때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마귀가 자아를 점령하기 시작한 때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을 발견하고 좌절하다가 언뜻 나만 그런가? 남들도 다 그럴 텐데 하면서 그냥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실 거야 라는 죄 용서의 막연한 기대감 또는 이기적 합리화까지 이르면 그때부터 죄의 감각이 본격적으로 마비되기 시작합니다. 마귀의 전략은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우리의 양심을 죽이며 결국 지옥으로 끌고 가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귀의 전략의 생물이 되지 않으려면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 염치없더라도 안면 몰수하고 죄를 또 고백하고 또 회개하고 그 죄악의 결박이 끊어져서 그 죄악으로부터 완전히 끊어져 그 길에서 돌아설 때까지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소위 끝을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 이에 대한 소망스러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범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성경에서 나오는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입니다. 베드로에게 대답하신 예수님 말씀은 죄를 범한 한 형제에 대해 완전한 용서와 같은 일곱 번 용서해 줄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완전한 용서를 칠십 번, 곧 무한히 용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을지라도 우리의 양심이 작동되도록 하여 죄에 대해 회개하게 한다면 예수님은 끝까지 용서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양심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양심은 선악을 판단하고 선을 명령하여 악을 물리치는 도덕의식이다. 양심의 가책이나 양심에 부끄럽지 않다고 말하듯이 자기가 행하거나 행하게 되는 일, 특히 나쁜 행위를 비판하고 반성하는 의식을 말한다입니다. 최초 인간 아담과 하와의 타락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요 사단에 대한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서 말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담과 하와가 뱀, 곧 사탄에게 순종하여 사탄의 종, 죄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아담과 하와는 저주를 받았고 그 결과로 죄성이 인간에 유전되어 인간은 자아가 완전히 죽지 않고는 스스로 죄를 짓지 않고 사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인간은 양심으로도 율법으로도 의롭게 살 수 없었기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 대속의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인간을 예수님 안에서 의롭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부활, 승천 이후 거의 이천 년이 되어 있고 인류의 마지막 때에 진입했는데 인간들은 여전히 주님께 돌아오지 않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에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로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은 이처럼 하루가 천년같이 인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몹시 애타게 기다리시며 또한 인간들이 아무리 더디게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온다 해도 기다린 천년이 마치 하루인 양 지루하지 않게 기다리신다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회개의 임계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이를 어느 한 사람이 자신의 의지로는 더 이상 회개할 수 없는 지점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마치 스프링을 계속 잡아당기면 탄성 한계를 넘어서는 어느 순간에 스프링의 탄성을 상실하여 스프링이 복원되지 않고 그 기능이 상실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마귀에게 단단히 결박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에 대한 주님의 최후 통첩이 성경의 마지막 책인 계시록 마지막 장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게 놔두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놔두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게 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는 심판의 마지막 기준점을 확정하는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준점 이전까지 각 사람의 행한 것들, 즉 악행한 것들, 선행한 것들에 대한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사람에 대한 최후 축복의 말씀도 같은 계시록 마지막 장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두루마기를 빤다는 의미는 회개를 통해 예수님의 보혈로 자기 죄를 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들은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끝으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은 회개를 하지 않고 미루다가 죄가 장성하여 죄의 종이 되어 더 이상 회개할 수 없는 임계점을 지나지 않도록 항상 즉시 즉시 회개하시고 두루마리를 깨끗이 하셔서 새 예루살렘에 평안히 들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